이 시간 주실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말씀하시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린다라는 그 말씀 그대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제자들을 대표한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세 번의 사랑 언약, 사랑을 확인하시고 또 베드로에게 교회를 맡기는 그 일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21장 15절에 보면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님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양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한 좋은 꼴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양들을 위해서 친히 그 모든 약점, 죄들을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난 다음에 부활하시고 이제 다시 아버지 품으로 가시기 전에 이제 어린 양들, 그동안 주님이 케어하고 목양했던 이 양들을 누구에게 맡겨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양, 주님의 양을 맡기시는 그 장면입니다. 사랑하냐? 먼저 사랑해야 이 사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랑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정말 나를 사랑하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교인들 중에는 젖만 먹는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하는 어린 양들도 있지 않습니까? 먹이라. 그 다음에는 내 양을 치라. 이 치라는 말은 한글 번역에 보면 때리라 뭐 이런 의미로 잘못 해석해서 진짜 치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shepherd, 목양한다는 말이에요. 내 양을 잘 먹이라. 세 번째도 내 양을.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양은 누구의 소유냐? 베드로의 소유도 아니고 그 누구의 소유도 아니고 주님의 양이다. 그 양을 교회를 대표한 베드로에게 위탁하셨다. 유언과 같지 않습니까? 세 번이나 부인한 자기를 그래도 다시 믿고 이 사명을 맡겨줬는데 그가 또 자기를 위하여 이 양들을 함부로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평생 마지막 주님의 그 말씀을 본받아서 받들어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양무리들을 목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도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사명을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되어서 또 누구에게 위탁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같이 장로된, 감독된 리더들에게 정말 주님이 주셨던 그 말씀을 받을 때의 그 처음 사랑, 그 심정을 가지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는 자기를 더 드러내고 권위를 나타낼 수 있지만 동등하게 너희들과 함께 된 장로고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베드로는 주님의 고난을 직접 목도한 사람 아니에요. 고난의 증인이요. 또 장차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라. 멋있는 말이죠. 고난의 증인이고 장차 나타날 그 영광스러운 영광에 참여할 자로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권면하는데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다, 목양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양무리를 친다. 여러분들 오늘 중요한 날이고 굉장히 오늘 중요한 여러분들의 인생에 다시 한번 터닝 포인트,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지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될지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자세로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살았는지 모르지만 오늘의 오전에 주신 말씀을 조금 깊이 적용해 보면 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동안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섬김을 받으려고 오시지 않고 섬기러 오셨다. 그래서 우리는 섬기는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 오늘 주신 말씀을 적용해 보면 이제 여러분들의 리더십은 이제는 목자의 리더십이에요. Shepherd, 목자. 목자의 마음. 오늘 이 말씀은 1차적으로 교회의 감독과 리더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이게 우리가 계시록적인 표현에 의하면 우리가 다 왕 같은 제사장 아닙니까? 거룩한 나라 아니에요? 그에 소유된 백성이고 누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다라고 볼 때는 장로님들뿐 아니고 권사님들뿐 아니고 집사님들뿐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목양하되 <clears throat> 억지로 하지 마라. 여러분들 나와 상관없는, 어떻게 보면 나도 힘든데 내 앞가림도 하기 힘든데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다 보면 지체나 옆 사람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소홀히 하게 됩니다. 우리 인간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양무리, 여기도 양이 누구 소유냐 말이죠. 그러면 이건 이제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말씀 훈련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 적용돼요. 여러분들의 가정으로서 아내는 누구 소유며, 여러분들의 자녀는 누구 소유며, 성도들은 누구 소유냐. 무엇을 가르쳐서 어느 영혼이 나에게 속했고 내 소유라는 것을 주장할 게 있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소유다.
아멘.
그러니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양무리라는 거죠.
아멘.
나를 포함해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양이다.
아멘.
그러면 그 양들을 대할 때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느냐? 남편이 아내에 대하여, 아내가 남편에 대하여, 부모가 자식들에 대하여 때때로는 너무 힘들게 느껴지지요. 굉장히 참 내 한 몸도 간혹 힘든데 어떨 때는 막 억지로 하게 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권면하기를 억지로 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심지어 상전들에 대하여 까다롭고 애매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상전들에게조차도 주께 하듯 하라. 이게 됩니까? 현실적으로 어렵잖아요. 아내를 사랑하되 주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그럼 합니까? 예. 물론 좋을 때는 그렇게 되지만 나 힘들 때는 그렇게 잘 안 돼요. 그러면 말씀대로 안 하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순종하라. 교회가 주께 순종하듯 하라. 됩니까? 잘 안 되잖아요. 부모를 주 안에서 존중히 여기고 공경하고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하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씀은 가감할 수 없잖아요. 근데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잊을까 싶어 또 빨리 말을 해야 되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여러분들 조금 전에 그는 여호와라는 찬양하셨는데 혹시 그는 여호와라고 그는 하나님이라는 말을 몇 번 하셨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참 많이 하셨어요. 그는 여호와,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전능하신 분, 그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많이 했어요. 많이. 네. 근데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겠죠. 그래 이제 내가 적용을 해야 되네. 진짜 그분이 여호와시고 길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면, 그럼 그 말씀이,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라고 할 때 내 삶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가? 우리가 주의 형상 닮기를 원하고 하나님같이 돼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이 새 예루살렘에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샤프하게 적용하면 아버지가 우리 가정을 인도하는 목자니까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우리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고백이 나와야 안 되겠습니까?
아멘.
비록 그가 실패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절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 그래도 나는 일어설 수 있고 나는 좌절하지 않는 것은 우리 엄마 아버지가 기도하고 이 순간에도 나 홀로 두지 않고 함께하기 때문이라는 그런 안도감이 여러분들 가족 구성원들에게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아멘.
거기까지 적용이 돼야 되죠. 그런데 늘 불안하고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잘 못한다는 걸 이런 인식이 주어지면 말씀대로 살아내지 않고 있다는 것이요. 자원함을 하라. 기쁨을 하라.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이득이라는 것은 꼭 금전적인 것을 떠나서 어떤 다른 동기와 목적이 그 직분이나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맡기신 양무리들을 향한 그 애끓는 사랑 이런 것 외에 다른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또 그런 거 보잖아요. 우리 주위에 보면 그걸 무슨 계급처럼 명함에다가 새기면서 군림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십시오. 에스겔서 34장에 보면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에스겔 34장 2절에 한번 들어보십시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여러분들 먹을 때 혼자 먹지 말고 부르십시오. 혼자 먹으면 화 있대요. <laughs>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들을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하나님이 맡기신 양무리들에 대하여 신경도 안 쓰고 자기만 배불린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14절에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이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맡기신 양들을 자기 마음대로 기름을 짜고 털을 깎아 자기 옷을 입고 하는 그런 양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목자장 되신 주님이 이 땅에 그 상처 입은 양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찾고 찾아서 좋은 꼴을 먹이고 높은 곳에 누워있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주님이 하신 참 목자이신 선한 목자이신 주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16절에 보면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어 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한다.
아멘.
지금 우리 김 권사님께서 병원에 계신데 지난주 중에 전화가 왔어요. <laughs> 전화가 왔어요. 우리 가집사님 그때 방문하셨는데, 아, 목사님, 목사님, 지금 우리 집사님이 와가지고 음식도 해오고 와서, 또 권사님이 좀 깔끔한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머리도 못 감고 하니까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아, 머리도 감겨주고 샴푸를 해주고 발도 씻겨주는데 예수님이 내 발 씻기는 것 같다. 예수님이 오신 것 같다고 하면서, 저는 뭐 수요일에 이미 들었거든요. 내일 갈 거다는 말씀 들었는데. 그러면서 막 전화를 바꿔주려고 하길래 집사님 필요 없다고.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 그분에게는, 또 아픈 분에게는 예수님처럼 아마 그렇게 느껴지는 거 봐요. 근데 이런 일이 우리 교회에 참 지난 세월 동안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어요. 최선을 다하셨고 힘든 가운데서도 서로와 서로에게 손과 발과 눈과 귀가 되어주셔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 참 아름다운 섬김을 하셨어요. 비록 그 섬김에 대한 이 세상에서의 보상과 알아줌이 없다 할지라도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마지막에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날이 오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36절에 보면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주님에게 한 게 자기들은 기억이 없다는 거죠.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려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laughs> 놀라운 일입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이 맡은 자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양이라는 말이에요. 가정에는 자녀일 수 있고 여러분 직장, 또 우리 서로 서로가 너희들에게 내 몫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영혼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여러분들 교회의 권위와 영적인 권위는 직분이나 내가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가 아니고, 그래서 나도 저분처럼 살고 싶다라는 그런 본이 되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게 권위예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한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들, 아무리 설교를 잘한들, 그런데 난 참 그분처럼 되기는 싫다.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 현대 우리 참, 그래서 기독교가 욕을 먹는데, 어떻게 나도 참 저런 지도자처럼, 저런 목사님처럼 나도 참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라기보다는 뭔가 거리감, 거부감, 저건 아닌데라는 이런 안타까운 그런 시대예요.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자, 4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않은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는 목자입니다. 그러나 목자장은 예수님이십니다. 그 목자장이 나타나실 거예요. 내가 너를 믿고 맡긴 나의 양떼들 너 잘 먹였느냐? 내 어린 양을 잘 먹였느냐? 양을 먹였느냐? 진짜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너를 믿고 맡긴 그 영혼들이 그가 아프고 상처 입고 배고프고 할 때 우리는 그때 자꾸 멀어지려고 그래요. 함께 안 있으려고 그래요.
그렇게 보면 이 목자의 리더십을 적용해 보면 우리가 지나온 세월의 아쉬움점이 많죠. 그분이 가장 외롭고 가장 혼자 고독할 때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데 같이 있기 싫었어요. 그 실패 현장이, 그 눈물 현장이 꼴보기 싫어서 그래서 멀리하고 함께하지 않았던 그런 경험들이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어때요? 그러면서도 그러면 주님은 어떠하셨는가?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임마누엘 하셨고 우리의 실패의 현장에서도 선함과 인자하심이 그를 끝까지 추적해서 세상 끝날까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지 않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정말 내 아들이 내 딸이 울며 정말 좌절하고 누워있었고 엎어졌고 기운을 잃고 있을 때 그때 이제는 목자의 심장으로 목자의 리더십으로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상처를 싸매어주고 마지막에는 목숨까지 투자하신 주님을 본받았어요. 우리 이렇게 하면 이 목자의 리더십 가지고 있으면 가정생활이 훨씬 더 평안해질 거예요. 뭔가 없어도, 돈은 없어도. 왜냐하면 주님의 심장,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으라는 게 뭡니까? 그게 선한 목자의 마음을 본받으라 그 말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의 미래도 우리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많고 적은 것, 우리의 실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목자신 여호와의 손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실로 선함과 인자하심, 여기까지 에베네셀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임마누엘을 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자녀와 여러분들 앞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제부터 참 오늘 이 베드로의 권면처럼 함께 된 리더로서 하나님의 양무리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즐거움으로 주님의 심장으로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그날에 목자자 되신 주님 나타나실 때 영광의 관을 쓰고 그분께 찬양하는 그날까지 목자의 리더십으로 광야 여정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충성되이 여겨주신 각자의 직분들과 사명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남과 비교해서 우위를 드러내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양무리들입니다. 처음 사랑 회복은 하나님의 양무리들을 처음 사랑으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심정으로 잘 먹이고 잘 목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양무리들의 본이 되지 못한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나에게 맡기신 양들에 대해서 결산할 때가 올 때 주님 맡기신 양들 주님의 심정으로 이렇게 잘 양육했다는 충성스러운 고백을 할 수 있기 위하여 이제부터라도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심장으로 맡겨주신 모든 자들을 서로서로 잘 섬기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로 다양한 방법으로 헌신한 주의 백성들, 우리 동역자들, 아직도 이것이 끝이 아니고 주님 다시 뵈올 때까지 우리가 가야 될 광야 여정에 어떠한 애로와 희생이 있을지라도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그리고 목자의 마음으로 서로 섬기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 또 신실한 양들, 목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